일단 먼저 피부 표현을 하기 전에 일단 프라이머를 사용을 해서 피부 모공을 커버를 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으로 피부톤 전체를 잡아줄 건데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두운 색을 사용하기보다는 약간은 좀 밝고 화사하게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밝고 화사하다 보면 잡히지 않는 잡티 같은 경우는 컨실러로 사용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폰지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얇게 파운데이션 처리를 해주시고요. 스틱 컨실러를 사용을 해서 가려지지 않은 잡티를 커버를 해줄 건데요. 컨실러는 또 마찬가지로 피부톤보다 살짝 밝은 컬러의 컨실러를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실 수 있고요. 파우더 처리를 진행을 할 건데요. 파우더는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이런 쉐딩이 훑고 지나갈 자리, 그다음에 이마, 얼굴 전체 페이스 라인에 이렇게 가볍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얼굴 윤곽을 먼저 잡을 건데요. 진한 컬러의 쉐딩 컬러를 사용을 해서 턱 라인부터 볼 쪽까지 스치듯이 전체적으로 이마, 얼굴 윤곽을 한번 잡아주시고요. 레트로 메이크업은 이 윤곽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얼굴 라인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쉐딩을 사용을 해서 얼굴 앞쪽까지 무드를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다음 블러셔를 사용을 해서 저희 쉐딩을 했던 그 위쪽으로 톡톡톡톡 색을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쉐딩과 볼터치가 반 겹쳐지게 연출을 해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요. 그 위로 하이라이트를 또 한번 약간 반 얹듯이 쫙, 그다음에 눈 밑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쉐딩, 그다음에 볼터치, 하이라이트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진행을 할 건데 그 전에 기본 베이스부터 잡을 건데요. 이 베이스 컬러를 먼저 시작을 해야 눈 메이크업을 했을 때 떠 보이는 현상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음영을 잡아줄 거예요. 이 음영 작업 없이 그냥 섀도우만 딱 하고 올리게 되면 눈만 새카맣게 도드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장 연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전체 음영을 잡아주시면 나중에 아이 메이크업이 끝났을 때 얼굴 전체적으로 좀 연결이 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진행을 할 건데 약간 딥한 브라운 컬러로 이 아이 홀 부분에 섀도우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약간 라운드를 그린다는 듯한 느낌으로 안쪽으로 동그랗게 굴려주시고요. 나머지는 끝으로 쓸어 올리듯이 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밝은 골드 컬러의 펄감이 있는 섀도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요. 이 눈 안쪽, 저희가 음영을 넣었던 안쪽과 그다음에 눈 앞꼬리 연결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눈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고 눈 최대한 가까이 붙일 거예요. 속눈썹을 붙이고 난 후에 꼭 중요하게 해주셔야 될 부분이 마스카라로 속눈썹과 본인 눈썹을 이렇게 같이 연결해 주셔야 조금 더 또렷하고 선명한 눈매를 연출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펜슬을 이용해서 눈 앞쪽, 그다음에 눈꼬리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안에는 밝은 컬러의 펜슬을 이용해서 점막을 메꿔주시고요. 네, 아까 썼던 진한 컬러의 섀도우를 사용을 해서 깊이감이 있는 눈매를 연출을 해줄 거예요.
그다음에 눈썹을 그릴 건데 눈썹 같은 경우는 너무 진하게 말고요. 연기자 눈썹을 살려서 대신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깨끗하고 또렷하게 메꾼다는 느낌으로, 그다음에 입술 같은 경우는 립 라이너를 사용을 해서 먼저 입술 라인대로 선을 잡아주시고요. 입술 선이 없으신 분들은 이 립 라이너를 이용을 해서 살짝은 윗입술이 조금 도톰하게 선을 만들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립스틱을 사용을 해서 같이 블렌딩 하듯이 메꿔주시면 되세요. 저희가 처음에 음영을 잡았지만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하면서 한 번 더 얼굴에 손이 많이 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리정돈한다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얼굴을 한 번 더 톤을 잡아주시면 깨끗한 메이크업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